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, 먼저 말하기 전에 제 손이 바뀐 걸 알죠? 그 이유가 저도 모르는데 이 손이 싫은 이유는 옛날에 저희 사람 손이었을 때를 들려주겠습니다. 사람 손이었을 때는 이렇게 장난감도 만질 수 있고 피규어도 만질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지금 손으로는 어떻게 되냐면 아예 잡을 수가 없어요. 어디가 그리고 사람 손이었을 때는 과일 쏘기도 할 수 있었어요. 아이고, 이게 안 걸린다. 야야! 그런데 지금 손으로는 아무것도 되지 않아요. 하지만 저는 이 손으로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. 와! 그러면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바로 뇌정지 오는 영상들을 모았습니다. 좀 짧지만 잘 보여주세요. 손에 걸렸다. 됐다. 그럼 고고.